존벅님한테 한번 출사표 던져주세요.
존벅님 입수빵 뜨시죠 그냥?
입수빵?
오!
그냥 부산 앞바다 그냥 뛰어 드시죠 그냥 같이?
지면 입수.
뀨알을 응원하는 두 가지 방법. 첫째, 유튜브 영상을 재밌게 시청한다. 둘째, 피파대낙닷컴을 열심히 이용한다. 업계 최초 누적 진행 1,000만 건 달성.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1등 대낙업체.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까지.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아유. 존잘벅이 뀨알.
야, 여기도 재밌겠는데요?
근데 지금 제가 한간에 듣는 소문으로는 뀨알이 진짜 많이 잘해줬다.
네.
진짜 잘해줬고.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새벽마다 프로게이머 하나 잡아놓고 거의 감금을 시켜놨어요.
그래요?
감금 시켜놓고 1대1 맨 코칭을 계속 받고 있어요.
예.
그래서 기대해볼 만합니다.
알겠습니다. 오, 뀨알.
와, 끝났죠.
여기도 거의 그럼 16강.
나 너무 떨려, 어떡해. 진짜 미치겠어. 반. 아까 반 먹었고 지금 이제 나머지 반 먹으려고. 떨려 죽겠네. 진짜 미쳐버리겠다 그냥.
뀨알님.
안녕하세요.
아니, 뀨알님 오늘 그 표정이 조금 진지한 표정이었는데 또 인터뷰하니까 괜찮아졌네요?
아, 저 첫 경기여가지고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연습을 이번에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래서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럼 뀨알님, 뉴캐슬 어떻습니까? 팀이 생각보다 꽤 훌륭한데요.
아, 처음에 좀 애들이 묵직해가지고 다들 적응하는 게 좀 힘들었거든요.
오.
근데 이제 제가 팀을 욕할 때마다 구단주님께서 자꾸 그 불량 TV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보내주세요.
아, 가스라이팅을 시켰구나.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좀 뉴캐슬에 한 몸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뭐 우리 뀨알님.
네네.
존벅님한테 한번 출사표 던져주세요.
존벅님 입수빵 뜨시죠 그냥?
입수빵?
그냥 부산 앞바다 그냥 뛰어 드시죠 그냥 같이?
지면 입수.
받겠습니다.
오, 야.
네, 만약 진 사람 바닷가 입수하는 걸로 하시죠.
와, 이
가자! 나 지지 않아.
존반스!
야, 좋아요.
다시 한번 왔죠?
하비 반스. 오, 있어요.
왔죠? 왔죠?
존 반스.
역시 깔끔하게
전반.
듀얼.
크로스로.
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존잘벅이 한 발자국 바닷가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한 골 더 먹히면 거의 이제 발 담가야 돼요.
<laughs>
네.
아, 존반스!
와!
이안 러쉬 반대.
굉장히 와, 야,
존 반스. 와, 반스 두 골.
자, 바닷가에 이제 신발까지 벗었습니다.
예.
아, 이제
자, 이제 신발 벗었어요.
아니, 제가 그때 여기까지 갔어요. 제가 무릎까지 갔고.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소연아. 소연아, 방심하지 마. 이 오빠는 수비 딸려나가지 말고. 그 나이스! 딸려나가지 말고 그게 보면서 밑에! 기상력! 기상력! 기라드! 됐잖아. 됐잖아!
와!
야, 이러면 반스까지.
자, 존잘벅이 유일하게 입고 있던 그 반스 하나 지금 남았는데요. 이거 잠깐만 옷통까지 다시 한번
나가는 건 안 돼요.
나가는 아니야.
지금 나가면 3대0! 말했다. 지금 나가면 3대0이라고 했다. 휴! 키컨! 키컨 열심히 할 거야 나. 아, 까비! 콜라위 나라서 지금 나가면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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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
잔인한데요.
와, 들어갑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요.
4대 0.
아, 이거 이제 더 이상 벗을 게 없거든요.
왜 안 나가? 나가라니까! 휴. 아, 목 나갈 것 같아. 아, 나 진짜 너무 떨렸는데 4대0 넣고 나니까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드네. 키컨! 개 열심히 했어. ZD 찰 것 같았지. 까비! 키컨을 해주면서! 오빠 괜찮아? 버기 오빠 괜찮아? 괜찮겠어?
톡! 반스가 띄워주면서 반스가 살짝 역하! 리브라멘토 까빙! 이런 식으로 가지고 여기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위에 다시 주고 까빙. 에야! <laughs> 가라 존잘버깅!
방송을 꺼버렸습니다.
네.
근데 멘트가 뿌챔스 챔피언, 예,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존잘벅이님 방송 종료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예.
<laughs> 버기 다운 버기 다운 버기 다운 버기. 야방 켜라! 아직 우승한 거 아니니까. 아, 왜냐면 진짜 나 첫 경기여가지고 너무 떨린 거예요. 아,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 손 떨려. 아, 이제 르델이랑 다음에 준이 오빠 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득실을 많이 챙기려고 했습니다. 아, 역시 PC방 팟 효과 있다. 자, 오늘 어디로 모일래? 내가 우승하고 김승환 이름 외친다.
그리고 뀨알 존버
야,
아, 뀨알 너무 잘해요.
광안리 입수 더비.
야, 보내버렸어요.
네.
예, 존버기가 언제 입수를 할지는 한번 저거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F조
F조는 뭐 일단은 제독신이 4점으로 1위 달리고 있고 뀨알이 이번에 득실을 굉장히 많이 벌렸어요.
예.
4점까지 벌려서 3점으로 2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한 분은 탈락이 확정이 됐죠.
아, 네. 아, 탈락과 함께 입수까지 확정이.
예. 예, 예.
예.
걱정이 되는 조금, 예, 마음이 좀 아프긴 한데.
에.
예.
오늘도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준비 잘해서 내일도 이길게요. 너무 좋아하지 않을게. 내일 나 준이 오빠 이기고 좋아할게. 내일도 또 응원하러 와주십시오.